아는형님 엄정화, 최근 강호동 한마디에 감동받아 용기얻어. 뉴스엔 황혜진 기자. 가수 겸 배우 엄정화가 방송인 강호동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일월 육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에는 무술년 첫 전학생으로 엄정화가 출연한다. 이날 엄정화는 사랑스럽고 애교 넘치는 모습과 댄싱 퀸으로서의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줬다. 또 모든 형님들이 깜짝 놀랄 만한 에피소드를 폭로해 형님 저격수로도 활약했다. 엄정화는 형님들과의 인연을 소개하며 강호동에게 감동받은 일화를 공개했다. 최근 엄정화는 강호동과 우연히 만난 자리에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겁이 난다고 고민을 털어놓았다. 이에 강호동은 스웨그 넘치는 응원의 말을 건넸고 엄정화는 그 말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고백했다. 또 덕분에 용기를 얻어 신곡 발표 후 활발한 활동을 펼칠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엄정화에게 감동을 안긴 강호동의 이야기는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사진 제이티비씨 제공. 뉴스엔 황혜진 블로썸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